여기는 금강저. 이거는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요. 제석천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자세히 보면 요 하나하나가 벼락이에요. 이게 벼락. 벼락을 보통 우리가 벼락 그려봐 그러면 이거거든요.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게 일본에 가면, 일본 신사나 이런 데 가면 종이로다가 이렇게 된 거 있어요. 그거를 가지고 이렇게 걸어도 놓고, 금줄에다가 걔네는 이런 걸 걸어. 종이로 이렇게 오려가지고 이런 것도 걸고, 그 다음에 저걸 이렇게 총채 같이 털이개 같이 크게 만들어서 그걸 이렇게 쓸어내거든요. 그러면 그게 부정함을 다 털어낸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이게 하나하나가 벼락이에요. 이렇게 보면 이게 벼락문이라. 요거는 5개짜리. 근데 굉장히 어렸을 때 산 건데 이거. 실이 감겨 있는 거는 요거는 오색실. 점안할 때 원래 금강저를 이렇게 집저지는 뭐 이렇게 해서 금강저를 들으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점안할 때 쓰고 그냥 실 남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감아놔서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서 가요. 금강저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그래서 모든 삿된 것들을 다 물리치고 이제 부처님이 불상이 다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말하면 쉽게 말하면 인형이잖아. 여기다 생명을 불어넣는 거잖아. 그냥 인형이잖아. 마네킹 같은 거잖아. 여기다 생명을 넣으면서 모든 나쁜 것들이 생명을 넣는 과정이 이제 복장이라고 하는 거고, 그 안에다가 뭐 이렇게 물건들을 넣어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모든 나쁜 것들을 씻어내야지. 그래서 이 금강저로. 원래는 여기 금강저 같은 걸 이렇게 해가지고 그 기운이 내려가게 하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오색실을 금강저에 묶어서 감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단순화돼서 지금은 이러는데 이게 벼락문이에요. 그래서 벼락이 이렇게 있는 거를 이렇게 암인 거지. 이렇게. 가운데 하나 있고, 그러면 오고. 5개라 그래서 오고라고 하는 거고. 하나만 있으면 젓가락 같이 되거든. 이 4개가 날아가니까, 사방에 날아가니까, 그러면 그걸 독고라 그래요. 독고. 하나. 홀로 있다 그래서 독. 독고. 그리고 이렇게 8개가 있으면 이걸 팔고저라 그래요. 금강저니까 맨 뒤에는 저를 붙여서 금강저 이렇게. 이건 팔고. 이거는 요령하고 이 종하고 섞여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걸 금강령이라 그러는 거고. 금강, 이건 령은 방울, 이 종. 그래서 금강령 이렇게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건 금강저, 이거는 금강령. 이 두 가지가 기본적인 거고. 그리고 이게 왜 금강이냐에 관련해서 얘기들이 뭐 많이 있는데, 그걸 서양에서 이거를 다이아몬드, 금강을 단단한 거다라고 해서 다이아몬드라고 번역하는데, 그건 뭐 말 같지도 않은 거고, 그거는 그냥 단단하다는 걸 강조하려고 그냥 그렇게 한 것 같고, 대표적 오역입니다. 이게 청동기 사회 때 얘기인데 지금 청동기 사회 때 다이아몬드가 있냐? 다이아몬드는 여러분 상식적으로 알아두세요. 르네상스가 이제 마사초가 원근법을 발견하면서부터 르네상스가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데, 르네상스도 한참 지나야 다이아몬드 가치가 인정이 돼요. 그 전에는 어땠냐면, 다이아몬드를 어떤 식으로 평가했냐면, 아니, 다이아몬드가 있는 거는 알지. 왜냐면 뭐 파다 보면 나오니까. 하지만 너무너무 단단했기 때문에 그것을 가공할 수 있는 기술이 없었어요. 그래서 보석의 왕은 빨간색 루비지 다이아몬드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래된 왕관들을 보면 전부 메인의 앞쪽이나 맨 위에 루비가 박혀 있어요. 그리고 시대가 뒤로 가야 다이아몬드가 그 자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왜? 커팅을 못 하는데 뭐. 그러면 겁나 단단한 유리. 걔네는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에 그런 얘기 해드렸잖아요. 연필이 처음 나왔을 때 다이아몬드는 재화와 가치가 별로 없고 연필은 굉장히 재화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한 주먹을 줘야 연필을 하나를 바꿀 수 있었던 그런 시절도 있었다. 지금은 뭐 말 같지도 않은 얘기인데 그런 식이었던 데도 있어요. 가공이 안 되는 다이아몬드니까 이거는 지금. 예. 그래서 다이아몬드 가공한 건 얼마 안 됐으니까 이 금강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저는 이게 아마 황동합금일 거다. 좀 강력한 합금으로 만들었을 거다. 아니면 철기 초기에 황철을 썼던지, 예, 황철을 썼던지. 그래서 그런 정도를 추정을 하고 있고, 이게 이제 두 가지예요. 이거는 장식용입니다. 예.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무기기도 해요. 왜 이런 방식으로 이제 고대에 진짜 무기랑 결합되거든요. 그래서 금강저가 현재 내려오는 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양쪽이 이렇게 동일한 반을 잘랐을 때 좌우 동형이 되는 금강저가 한 룰이 있고, 하나는 지금 저기 위태천, 신중단의 위태천, 여기 넣어줄 거예요. 편집하는 사람이. 위태천 그림에 보면 저게 금강저예요. 저 짚고 있는 거. 거기는 자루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손으로 잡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한쪽이 없고 한쪽에 이렇게 자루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때려잡는 거예요. 제가 늘상 얘기하지만 고대 무기는 칼이 아닙니다. 칼을 쓰는 건 훨씬 뒤로 나오는 거고, 고대 무기는 곤봉 같은 계열이에요. 곤봉. 그래서 비슈누의 무기도 곤봉. 그 다음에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도 도깨비 방망이 같은 그런 곤봉을 써요. 그리고 이 금강저도 사실은 그런 곤봉 같은 무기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벼락친다라고 하는 신화적 요소가 하나 있고 아주 강력한 이런 곤봉 같은 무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날이 들어가는 무기가 훨씬 더 뒤입니다. 날이 없어. 그냥 곤봉 같은 무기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무슨 무기 효과가 됩니까? 날이 있어야지. 동은 날을 세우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세워봐야 이게 살상력이 별로 안 돼요. 그래서 뭘 하는 거냐면 그냥 무게로다가 그 사람을 쳐 죽이는 거예요. 무게로 쳐 죽이면 100명을 죽여도 이 곤봉은 살상력을 계속 가져. 도깨비 방망이. 그게 동으로 돼 있다고 생각해봐. 그래서 한 40kg, 뭐 한 20kg 이렇게 나가. 그러면 그 무게로다가 쳐 죽이는 거야. 그러면 100명을 죽여도 그대로 다 살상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동으로 칼이나 이런 걸 만들어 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휘고, 휘고, 그 다음에 날이 금방 무뎌져요. 이거 뼈가 이렇게 동으로 뼈를 치잖아요. 닭을 동칼로다가 여러분이 한번 쓴다고 생각을 해봐. 몇 마리나 썰을 수 있을 것 같아. 한 마리 끝내기 전에 칼 몇 번 갈아야 돼. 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비파형 청동검, 세형 청동검이 왜 단검밖에 없는지 아느냐. 그건 장검이 없어요. 장검이 없어. 왜? 휘기 때문에. 비파형 청동검, 세형 청동검이 딱 이렇게 돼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고기 뼈같이, 생선 뼈같이 이렇게 딱 되어 있거든. 이게 뭐냐면 휘니까 휘지 말라고 지지대를 하나 대주는 거거든, 양쪽에. 그리고 뭐가 있냐면 잡고 쑤시는 방식이거든. 이렇게 칼싸움을 하는 게 아니야. 그렇게 짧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사람을 잡고 그냥 쑤시는 거예요. 조폭처럼. 그렇게 쑤셨을 때 근육이 물어요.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근육이 자동적으로 물어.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안 해드렸나요? 조폭들이 교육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칼을 찌르면 돌리라고 교육을 받는다. 그냥 빼면 안 빠져요. 칼이 근육이 잡고 있어서 근육이 놀래서 딱 경직돼 버린다고. 그러면 그걸 사람이 못 빼요. 힘으로. 물론 뭐 관우같이 겁나 힘센 사람이 뽑으면 당연히 뽑겠지. 근데 보통 사람은 뽑을 수가 없어. 그래서 칼을 돌리라 그러는 거야. 근데 요 생선 뼈 같은 게 있으면 일로 피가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빠지기가 쉬워. 그래서 이런 거는 찌르는 용이지. 베는 용이 아니야. 날이 안 돼. 예, 날이 안 돼. 그래서 강철검이 나오기 전까지는 날을 세워서 뭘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없어요, 전쟁에서. 그래서 창이라든지 활이라든지 그 연대가 올라가면 무조건 다 곤봉 도깨비 방망이 같은 거예요. 낭아봉 뭐 이런 거. 봉 계열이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날을 세운 것 중에서 그나마 되는 게 뭐냐면 도끼. 예, 연도가 오래 올라가는 게 도끼. 도끼는 굳이 날이 없더라도 사람을 조질 수 있거든요. 예, 날이 무뎌져도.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무기의 변천사를 보면 그걸 알 수 있지. 이게 언제쯤 만들어진 무기인지를 알 수 있지. 그리고 강철이 나오고 난 뒤에도 칼을 잘 안 써요, 전쟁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영화나 이런 데서 다 사기거든. 칼끼리 이렇게 부딪히면 다 톱이 돼요. 칼이 금방, 아유, 부엌칼 두 개만 쳐봐라. 이게 이빨이 안 빠지나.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쳤을 때 이게 팔도 그렇고 뭐 다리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이게 다 뼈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닭 이렇게 그냥 통닭을 사와가지고 쓸어봐. 그 몇 번 썰어봐. 그러면 칼날 다 나가거든. 요즘 칼도 그렇게 나가는데. 쌍둥이 칼도 나가. 장미 칼도 다 사기래잖아. 그거 뭐 나가긴 몰라가 똑같다던데. 예. 그래서 그런 정도, 지금 그런 재련 기술이 있어도 안 돼. 그래서 예전에는 한 사람 베면 끝난다는 거예요. 이게 다 톱이 돼서 살상력이 다 떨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 중심이고 칼은 그냥 지휘용이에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 같이 일본 사무라이들이 맞는 거예요. 칼도 두 개씩 하고. 그게 왜 그러냐면 부딪히거나 이게 딱 물었을 때 강제로 힘을 주어서 빼려고 하면 칼이 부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부러지는 칼을 만들기 위해서 진짜 많은 노력을 했지, 인류가. 그게 여러 합금들을 섞고 단단한 금속하고 연한 금속하고 이걸 섞어가고 층층층층층 섞어서 붙여서 만드는 게 다마스커스 검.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커스 그 전설의 검이거든요. 칼을 자르는 칼이라고 얘기하는 게 다마스커스 검. 그게 이제 부드러우면서도 휘면서 안 부러져야 돼. 그래야 살상 능력이 아주 좋아. 예. 왜냐하면 이런 데서 걸리면 내가 이렇게 힘을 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를 휘어지더라도 안 부러지고 빠져야 돼. 강철 같은 경우 잘 부러집니다. 그리고 우리 동아시아는 어떤 방식을 썼냐면 계속 접어넣는 방식을 썼지. 이제 망치로 두드려 가지고 이걸 이게 늘어나면 접고, 드러나면 접고, 늘어나면 접고 이 짓을 했지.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 옛날 좋은 칼에는 이렇게 보면 여기 연문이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접은 흔적이에요. 이걸 얼마나 많이 접었느냐가 그 칼이 좋으냐예요. 그러면 휘어지더라도 안 부러져. 계속 접혀 있으니까 탄성이 생기는 거예요. 예. 다마스커스 검은 아예 연질 재료하고 강질 재료, 연질 재료, 강질 재료를 이렇게 쭉 샌드위치 같이 쌓아가지고 그걸 두드려 가지고 만드는 거고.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그 생각을 다 했던 거예요. 다 했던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한다 그래서 그게 강력한 뭔가 살상능력이 나오느냐? 안 그래. 그래도 부러지고 그래도 이빨이 나가. 그래서 일본 사무라이들은 칼을 2개에서 3개를 차. 그게 칼싸움 하는 사람의 기본이고, 뭐 이순신 장군이나 이런 분들 다 칼 하나 있는 뭐 광화문 뭐 그것도 뭐 맞느냐 틀리냐 뭐 말들도 많지만 그런 식은 다 지휘용입니다. 지휘용하고 그 다음에 위험을 보일 때, 그래서 뭐 한 사람 정도 이렇게 탁 베고 이런 정도지 진짜 전투에서 나가서 막 싸우고 이렇게 안 돼. 1대1로 사무라이들끼리 싸워도 칼을 몇 개씩 차고, 그 칼을 몇 개 찬다는 게 얼마나 불편한지 생각을 안 해봤어요? 두 개를 차고 나갔어. 하나 차고 나가면 그놈이 훨씬 더 날렵하고 이겠지. 이 무거운 게 하나가 달동동 달려있는데. 그런데도 왜 그 사람이 두 개를 차고 나가느냐? 칼 갖고 나갔다가 부러지거나 뭐 이게 이렇게 되면 나는 그냥 그냥 죽는 거잖아. 내가 다음 무기를 할 때까지 네가 잠깐 기다려줘. 그건 말 같지도 않은 거거든. 지금 서로 죽고 죽이고 있는데 무슨 딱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불편하더라도 두 개를 갖고 가서 하나가 문제 생기면 바로 하나를 또 뽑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런 문화가 없거든. 그게 왜 그러냐면 칼싸움을 1대1로 안 해서 그래요. 1대1로 하면 당연히 그런 문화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 금강저라는 게 사실은 저렇게 생겼다고 하는데 저것도 아닐 거고 아마 이런 덩어리, 이런 봉, 이런 식으로 됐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금강 뭐 어떤 상징하는 뭐 어떤 기호들이나 안 그러면 뭐가 있겠지. 그래서 그걸로 저 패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는 살상용으로서 대단한 거고, 그 다음에 신화적으로는 거기에 이제 벼락이 이렇게 갖고 이렇게 탁 하면 벼락이 하나씩 벼락 나가는 거야. 벼락이 나가는 거야. 그래서 이 금강저라고 하는 거는 이 안에 이제 벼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벼락의 상징성인 거지. 그래서 요걸 갖고 있으면 주변의 모든 사된 것들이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내가 어렸을 때는 이걸 진짜 많이 이렇게 잡고 이러고 있었는데 이게 괜찮아요. 지압도 되고 참 좋아. 그런데 문제는 이게 동일해서 손에서 냄새가 나. 그래서 이게 스텐으로 만들거나 안 그러면 은으로 만들거나 뭐 이런 게 좀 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뭔 뜻인지 아시죠? 그 동냄새 있거든. 옛날에 그 동전 같은 거 이렇게 많이 만져도 이 냄새 나잖아. 저금통 같은 거 이렇게 지금은 뭐 있지도 않지만 돼지저금통 이런 거 딱 틀으면 그냥 그 특유의 그 동냄새가 있거든. 그리고 쇠는 또 쇠냄새가 있고, 일반 쇠는 쇠냄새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과도 없을 때 커터칼 갖고 이렇게 과도 같이 한번 이렇게 과일 깎아, 그거 해보셨어요? 야, 되게 비리다. <laughs> 되게 비리다.
아니, 저는 그게 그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되게 비려요. 생선 비린 거하고 틀려. 그게 그 비린 거다. 저 방아다리 약수 같은 거 먹었을 때 비린 거하고 비슷해. 그게 철분 성분이 많다는 거거든. 그런 약수물, 이렇게 빨간 약수물 있잖아요. 뭐 달기 약수인가 뭐 이런 것들 그렇게. 그래서 가보면 이렇게 뻘겋게 돼 있지. 거기 철분 성분이 많다 하는데 실제로 그게 먹으면 쎄하고 비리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비려. 그래서 스텐이나 아니면 은이나 이런 걸로 만들면 이렇게 좀 손으로 쥐고 있으면 참, 참 좋을 것 같거든. 근데 이게 또 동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쥐고 자꾸 오래 있으면 손에서 냄새가 나. 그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집에 들어가는 데다가 놓거나, 안 그러면 마루에다가 놓거나, 마루 이렇게 잘 보이는 데, 잘 보이는 데 놔야 이게 모든 나쁜 것들을 싹 제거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맞다, 목걸이도 예전에 줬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차고 다니면, 그래서 그런 상징이에요. 그런 상징. 그래서 최고신의 상징, 그 다음에 벼락의 상징. 그래서 모든 것들은, 모든 나쁜 것들은 다 들어오지 않는다는. 그러면 이런 게 효과가 있습니까? 이런 상징이 효과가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문화권적 에너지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늘상 얘기하는 문화권적 에너지. 그 문화권에서는 이런 것들이 오래 내려갔던 곳에서는 그게 실제로 효과가 있어요. 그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우리가 허리 굽혀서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무릎 꿇고 절을 하잖아요. 그런 걸 전 세계 사람들이 하는 나라도 있고 안 하는 나라도 있잖아요. 근데 하는 나라에서는 그렇게 하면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인사를 하는구나 라고 하는 거죠. 아, 저 사람은 공손한 사람. 이렇게 딱 뭔가 생각들이 있잖아요. 저 사람은 예의가 있는 사람. 뭐 이런 게, 그게 문화권적 에너지야. 그러면 그 밖으로 나가면 그게 통하느냐? 예를 들어서 뭐 아프리카에 어떤 사람이 절이라고 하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절을 해. 그러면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러니까 봐봐. 그게 얘기할 때 그런 얘기 있잖아요. 제가 전에도 그런 얘기 했었는데 프렌치 키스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이렇게 볼대고 이렇게 약간 뽀뽀 비슷하게 하는 거. 그런 걸 예를 들어서 했을 때 동아시아 사람은 느낀다. 내가 이렇게 얘기하거든. 아주 거기에 익숙해서 젊었을 때부터 간 놈은 모르지만 나이 든 사람은 느낀다. 왜? 우리는 거리를 두는 문화거든. 인사할 때는 접촉을 안 해요. 이게 손잡는 거는 굉장히 다른 겁니다. 걔네는 신체 접촉을 하면서 인사가 있고 우리는 인사할 때는 접촉을 안 해. 인사할 때는 접촉을 안 하고 친하면 접촉을 해. 친하면 팔도 잡고 화장실도 같이 가자는 게 우리나라 아주 특이한 문화거든.
화장실도 같이 가고 뭐 손 잡고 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굉장히 특이하고 그렇게 친밀한 것 같지만, 살을 터치한다는 거는 서로 간에 살을 터치한다는 건 굉장히 친밀했을 때만 가능한 거고, 인사할 때는 우리는 그거를 굉장히 쌍놈으로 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악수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일상이 됐기 때문에 우리 전통 예법에는 살끼리 부딪히는 예는 없어요. 근데 걔네는 계속 다 살끼리 부딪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익숙해지면 걔네는 그걸 인사로 받아들이는 거고, 그게 문화권적 에너지가 작동하는 거고, 우리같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머리로 알아도 아, 저거는 조금 느낌이 다르지. 느낌이 다르지. 그리고 전혀 머리로도 모르는 인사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뭐 어디 아마존에 가니까 뭐 특이한 인사법이 있어. 저거 생전 보도 못해. 저게 인사인가? 느낌으로 봐서는 인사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게 맥이나 뭐 이러고 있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런 경우에는 그 느낌이 작용을 안 하는 거지. 그 에너지가 작동을 못 하는 거지. 그래서 그 문화 속에서 오랫동안 지속돼 오면 무조건 에너지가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처용 부적을 붙였더니, 처용 얼굴을 그려서 붙였더니 뭐 어떻게 됐어요. 뭐 예를 들면, 아니면 뭐 달마도를 집에다가 놓으니까 뭐 어떻게 됐어요. 그게 다 문화권적 에너지입니다. 사된 것들이 없어져요. 뭐 대부분 뭐 부적도 마찬가지. 대부분 다 그게 문화권적 에너지지 현실로 객관적 에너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달라. 문화권적 에너지하고 현실적 에너지하고는 달라. 문화권적 에너지는 그것과 공유되는 집단 안에서만 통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도 갖고 있으면 그런 작동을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뭐 사주가 안 좋대요, 어쩐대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럼 외국 가서 살라고. 그거는 이 동네에서만 작동하는 원리이기 때문에 뭐 이민을 간다거나 외국에 유학을 뭐 오래 갔다거나 그러면 작동을 안 해. 우리는 또 그렇게 얘기해 주고 돼. 왜? 그것도 문화권적 에너지야. 그러니까 뭐 집시들이 뭐 예를 들어서 타로 카드를 봐요, 뭐 어쩌고 저쩌고, 그것도 문화권적 에너지야. 걔네들이 훨씬 더 타당성이 있고 우리는 잘 안 맞을 거야. 그러니까 뭐 별자리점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부르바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여기 생겼는데 위에는 요 금강저가 생기고, 이거는 금강저, 금강령. 요 밑에 이렇게 꼬지같이 생겼어요. 송곳같이. 그래서 그거는 이제 쑤시는 용. 그래서 좀 더 어떻게 보면 요거는 도르제라고도 하는 벼락을 상징하는 무이고, 그거는 약간 더 이렇게 뭐 퇴치한다, 이런 의미를 더 강력하게 주는 거고, 이거는 종으로 소리 나서 이게 원래는 인도한다는 뜻이에요. 이 종소리를 가지고 인도한다. 그 다음에 주목시킨다, 이런 거예요. 전에 제가 이것도 이렇게 해줬잖아. 이렇게 이 금강령은 이게 된다고.
신기하지? 할 일 없을 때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 돼. <laughs> 그리고 여기도 다 금강저 무늬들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 여기는 진언이 있고. 그래서 금강저라고 하는 거는 이런 용도와 의미들을 가지고 있다더라. 몰라, 개인적으로 내가 은으로 만들어서 팔아먹을까? 이거 괜찮을 거야. 아니, 이거 잡고 있으면 이게 호두보다 나아. 아니, 나도 은이 있으면 나도 하나 샀으면 이런 생각이 들어. 금으로 하면 너무 돈이 많이 드니까 이거는 어려울 것 같고, 은으로 이 정도 은으로 해도 몇십만 원은 달락할 거야. 그리고 요거, 이게 뭐가 힘드냐면 하나 만드는 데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못 만들 거예요. 요거 하나를 가다 뜨는 데는 뭐 떼거리로 만들면 싸지겠지. 뭐 모든 물건이 그렇잖아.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은으로 나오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메달 같이 생긴 거, 작은 거. 근데 이걸 이렇게 잡으면 내가 보기에는 저도 염주를 왼손으로 많이 돌리는 이유가 이게 노는 입에 염불한다 뭐 비슷한 의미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게 정신건강에도 좋거든. 왼손으로 염주 돌리라는 게 머리가 좋아져. 그래서 어떤 스님이 그거 만들었더라. 여기다 꽂아서 염주가 이렇게 딱 여기에 걸려. 이렇게 한 8개 정도? 그래서 이렇게 돌리더라고. 그거 아이디어 상품이야. 그래서 내가 저걸 은으로 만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은반지 겸 해가지고 하나 끼고 있어가지고, 은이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게 독성도 제거하고 실제로 그게 주술성에서는 열을 빼고 그 다음에 모든 삿된 것들이 못 들어오게 해요. 금은동이 다 그 효과가 있습니다. 금은 불의 효과를 주는 거고 은은 물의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수정은 빛의 효과를 주는 거고, 동도 불의 효과를 주는데 동은 약간 짭이야. 그런데 되게 재밌지? 우리 지금 코로나 걸려가지고 아파트 같은 데 이렇게 필름 붙여놨잖아요. 문이나 이런 데. 그렇지 않아요? 누르는데 이렇게 필름 같은 거 다 붙어 있잖아요. 그게 저 세균 죽이는 필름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저게 도대체 며칠이나 갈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동 들어있지, 동. 동이 세균 죽여. 그래서 동 성분이 있기 때문에, 아니 소독약 성분이면 락스로 닦아놔도 그게 뭐 하루 이틀 지나면 끝이지. 그게 뭐 얼마나 가겠어요? 아니, 안 그래요? 근데 거기에 동 성분이 들어가면 세균을 죽여요. 그래서 거기 자세히 보면 뭐 구리 99% 뭐 어쩌고저쩌고 그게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아, 나 궁금해서 그런 거 찝쩍거리면서 읽잖아. 대중교통 타고 다니면 뭐 별로 할 일도 없고. 그래서 동도 좋기는 한데 구리 이런 거 좋기는 한데 아니, 냄새가 나. <laughs> 이거는 감당이 안 돼. 쇠냄새. 예, 그래서 몰라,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렇게 쥐어보면 진짜 지압 효과 플러스 이게 머리에 좋을 것 같아. 치매 예방 이렇게. 벼락은 둘째치고 일단 치매 걸리면 끝이에요. 인생 진짜 골로 간다. 그리고 여러분이 거의 치매 세대는 여러분이나 저까지가 끝일 거예요. 이 뒤는 없지. 왜냐면 그것도 거의 정복될 거거든. 예, 인자만 알면 우리 소아마비 날리듯이 날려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